킬링 간식이죠.
아, 그렇습니까?
코리안 맥너겟이라고 합니다. 네.
아, 요즘 또 세대들은 또 그런 거를 많이 별명, 별명으로 사용을 하나 봅니다.
전동현 선수와 이재훈 선수 일 부의 두 번째 경기 역시 오 분씩 총 이 라운드로 펼쳐지겠습니다. 자, 파란색 밴드의 이재훈 선수고요. 빨간색 밴드의 전동현 선수입니다. 첫 번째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어, 초반부터
잽싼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킥으로 먼저 바로 달려듭니다. 전동현 미끄러질 뻔했습니다.
네, 자유스텝, 예, 자유스텝을 많이 띄워주면서 상대방을 압박을 하는 전동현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오른손 스트레이트 한번 날려봤었던 전동현.
네. 이제 압박을 하면서 상대방을 그라운드로 몰고 가기 위해서 클린치를 유도를 했습니다. 전동현 선수.
자, 킥 공격 피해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재훈도 킥으로 바로 달라붙었습니다. 왼손 카운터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차분하게 전동현 선수, 네, knee kick 뺨과 클린치를 섞어주고 있는 전동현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바로 복싱으로 클린치 달라붙습니다.
하지만 잘 돌려내고 있는 이재훈 선수.
자, 서로 팔 방어를 해내고 있습니다.
지금 머리 싸움이 치열합니다. 머리, 머리에서 계속 상대방을 밀어주면서 빈틈을 노리고 있습니다.
예. 어, 이른 타이밍에 좀 승부를 보기 위해서 좀 준비를 해온 두 선수입니다.
네.
자, 돌아서면서 계속 클린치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 움직임이 있습니다.
하지만 양팔을 파면서
자, 팔을 뽑아 나오기 위해서 네, 태클 실패. 전동현 선수가 밀어내고 있는데요.
하단,
자, 들어올리기를 시도합니다. 버티고 있는 이재훈.
하단으로 갔는데 지금 다리를 넓게 벌려주면서 방어를 하고 있는 이재훈 선수.
자, 전동현 선수가 태클 성공시킵니다.
네.
Takedown. 자, 우선 빠져나올 채비를 하고 있는 이재훈 선수.
네, 계속 다리를 이제 케이지 쪽으로 가주면서 몸을 일으킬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는 이재훈 선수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시 일으켜 세웠는데요. 자, 뒤쪽으로 전동현.
네.
Knee kick. 허벅지 쪽으로. 자, 다시 뒤집기를 시도했습니다.
네, 전동현 선수 굉장히 끈질기게 상대방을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손을
또 이런 점이 또 전동현 선수의 장점이거든요.
이재훈 선수는 손을 잡고 지금 공격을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그러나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들어올렸고 다시 땅으로 버티고 있는 이재훈.
네, 오히려, 오히려 초반에는 기세를 이어나가는 전동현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 분 지났습니다.
지속적으로 공격을 이어나가고 백 포지션에서 계속 상대방을 무릎으로 괴롭히고 손으로 괴롭히고 있습니다.
자, 전동현 선수가 다시 좀 들어올리려고 하는데요. 땅으로. 자, 계속 백 쪽에 있습니다.
이제 백으로 완벽하게 잡으려면 팔과 다리를 상대방을 묶어놔야 되거든요.
어, 조금씩 삼각조르기로 들어가는데요.
네, 올라갑니다. 조금씩 올라갑니다.
아, 빠져나옵니다.
아, 하지만 잘 방어해내는 이재훈 선수.
자, 오히려 knee kick 데미지가 있습니다.
Knee kick, 레그 라이트, 어퍼! 네, 지금 연타 들어갔습니다.
원투. 왼손 훅 피해냈고요. 떨어집니다. 펀치 한타.
네, 하지만 왼손, 왼손 들어갔습니다.
왼손 왼손 어퍼컷 시도.
라이트!
자, 피해냈고요. 킥 교차. 자, 펀치 한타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아, 역시, 역시 타격에서는 또 한 수 이위의 모습을 보여주는 이재훈 선수가 되, 되겠습니다.
자, 이재훈 선수 헤드 킥. 오른손 스트레이트, 왼손 어, 원투 쓰러졌습니다.
라이트 원투!
왼손 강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레프스톱!
아, 이재훈 선수!
반전을 만들어내는 이재훈의 펀치입니다.
아, 초반에 전동현 선수가 어, 들어가면서 클린치에서 너무 좋은 상황들을 많이 만들어냈거든요.
네,
하지만 그 상황에서 위력적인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체력이 떨어지면서 이재훈 선수에게 큰 타격을 허용하면서 아쉽게 또 케이오 패배를 당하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너무 강력한 한 방을 내주면서 비틀거렸던 전동현 선수고요.
아, 역시 이재훈 선수가 또 군대 복귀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아, 이 타격 실력을 어김없이 보여주는, 보여줍니다.
이렇게 프로 이 승째에 성공하고 있는 이재훈 선수입니다.
예, 또 플라이급에서 또 새로운 한 명의 스타가 탄생하지 않을까 한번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플라이급과 밴텀급 사이에 어, 있기에는 이재훈 선수 키는 백육십오 센티미터로 좀 작은 편이긴 한데 가까이 달라붙어서 하나하나씩 날려주는 펀치가 대단한 것 같아요.
네, 타격이 굉장히 날카로웠거든요. 가까운 거리에서 상대방의 턱에 정확히 꽂아 넣는 펀치가 일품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전동현 선수가 한동안 일어나질 못하다가 이제 부축을 받고 일어났습니다.
아, 전동현 선수가 좀 아쉽, 아쉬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
초반에 너무 잘 싸워줬지만 아쉽게 타격의 허점을 보이면서 패배를 당하고 맙니다.
자, 그러니까 두 선수 모두 상당히 초반에는 준비를 잘 해왔다는 걸 알 수 있는 게 많은 잔발을 띄워주면서 거칠게 몰아붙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초반에 승부를 걸 작정이었던 것 같은데 이재훈 선수가 잘 방어를 해내면서.
네. 자, 거의 일 분 삼십 초간은 어, 클리, 어, 이 그라운드에 당했었던 이재훈 선수인데요. 이재훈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원투 걸린 이후에 완벽히 쓰러뜨렸던 이재훈 선수였습니다.